첫 번째 지금 이 선글라스부터 제가 아예 쓰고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블랙 컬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선글라스가 너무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그 비싸다고 하는 아세테이트 소재가 전부 다 프레임에 쓰여져 있습니다.
어, 멋있어. 예. 예. 어.
그리고 요즘에는 왜 다리 부분이 이렇게 메탈이랑 같이 콤비가 되어 있는 스타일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메탈 콤비로 해서 옆부분에서 보셨을 때 굉장히 좀 시원해 보일 수 있는, 그러면서 아시안 핏이기 때문에 내가 움직이거나 이렇게 이제 말을 할 때도 광대뼈 여기 아래쪽이 막 찍히거나 자국이 남으면 화장을 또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음? 예. 그쵸.
그럴 염려가 없다는 거. 그리고 렌즈가 전체적으로 자외선 차단은 이제 기본이에요.
네.
그리고 명품에서도 쓴다고 하는 씨알 삼십구 렌즈까지 쓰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뭐 실내 들어갔을 때도 좀 어둡지 않고 시야가 밝아요.
음.
전체 모습을 잠깐만 좀 보여주시게 되면은 선글라스라는 거는 전체 이렇게 느낌이잖아요. 옷이랑 같이 이제 입고서 이렇게 보셨을 때 보시면은 이 선글라스 이런 느낌인 거예요.
어.
되게 멋있지 않아요?
되게 그리고 작아 보이고 cat's eye 스타일이 요즘에 동안 열풍의 선글라스 중심에 서 있대요.
얼굴도 좀 작아 보이고. 네. 음.
그래서 약간 어려 보이는 스타일을 원하신다면 오늘 원하시는 컬러 선택하시면 얘는 뭐 광대부터 시작해서 우리 한국 여성분들 중에서 나 광대 자신 있어요 하시는 분들, 나 얼굴 이만해서 나는 선글라스 아무거나 써도 돼요 하시는 분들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맞아요.
심지어 지금 보시면 광대부터 시작해서 아예 기미부터 시작, 우리 여성분들 여기에 굉장히 컴플렉스 많잖아요. 그 부분까지 아예 와이드하게 가려주는데 어머 이게 뭐야? 시원해 보이게 옆쪽에 엣지 있는 트임까지 있다 보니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얘를 써주세요. 훨씬 더 넓게 자외선 차단에 도움받으실 수 있고요.
네.
옆쪽에 지금 보시면 어 앞서서 보셨던 건 메탈 느낌, 지금 보시는 건 아예 이렇게 시원한 아이보리 컬러로 해서 묶었을 때도, 머리를 묶었을 때도, 심지어 짧은 머리에서 쓰셨을 때도 굉장히 포인트가 제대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써보셔도 너무너무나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예쁘다.
선글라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아니, 그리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작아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예.
이번에는 제가 이제, 어, 크림 베이지 칼라 잠깐 쓰고서 보여드릴게요. 크림 베이지 칼라나 아니면 아이보리 칼라 같은 경우는 정말 다른 브랜드에서는 많이 없는 칼라거든요.
예.
끝부분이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듯 하지만 너무 또 이렇게 하늘 높이 올라가 버리면 사나워 보이는데 인상이, 이거는 살짝 이제 아래 내려오면서 눈썹이 말을 할 때마다 표정을 지을 때마다 찡긋찡긋 살짝 살짝 눈썹이 보일 수 있는 이런 정도?
네. 아, 귀여워.
그러면서 얼굴 전체적으로 감싸드리는 이런 그 쉐입이 되게 예쁘고, 이게 지금 이제 크림 베이지 컬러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또 이게 이제 또 밝은 컬러인데 화이트 컬러예요.
음. 화이트 컬러예요. 예.
지금 뭐 주문 전화가 색깔별로 아마 가져가시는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지금 화이트 컬러예요.
음.
이 컬러는 렌즈가 이제 약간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렌즈, 자외선 차단 다 되고 굉장히 가볍다는 거. 아시안 핏이고 셀프 피팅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무조건 지금 선글라스를 두 개를 같이 챙겨드리잖아요.
두 개.
이 선글라스 두 개가 케이스도 완벽하게 지금 두 개가 다 따라가거든요.
네.
근데 가격은 사만 사천 원대.
사천 원대.